성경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가장 드라마틱한 생애를 살아갔던 사람을 꼽으라면 바로 요셉을 꼽을 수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았던 아이가 요셉 아니었습니까? 야곱이 노년에 얻었던 아들이었고 또 사랑하는 여인 라헬에게서 태어난 아들이었기에 요셉을 향한 그 아버지의 사랑은 남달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형제들하고는 다르게 어릴 때부터 채색 옷을 입고 특별하게 컸습니다. 또 그는 꿈꾸는 자였습니다. 그것 때문에 형들의 미움과 시기를 받았고 죽음의 구덩이에 던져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넷째 형 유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고 그 은혜를 통하여서 그 죽음의 구덩이에서 건짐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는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해주셔서 당시 애굽의 권력자였던 보디발 장군의 집에 종이 되었고 나중에 그 가정의 모든 대소사를 책임지는 가정 총무가 됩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하는 바람에 그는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의 삶은 감옥 안에서도 형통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수의 몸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감옥 안에 있는 모든 열쇠 꾸러미를 책임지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감옥 안에 술 맡은 관원과 떡 맡은 관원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꾸었던 그 꿈을 요셉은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꿈을 해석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술 맡은 관원은 다시 그 지위가 회복되고 신원되어서 바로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술 맡은 관원이 감옥에 나가면서 요셉에게 약속했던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내가 너를 꼭 기억하겠다라는 것이었어요. 내가 나가면 너를 이 감옥 안에서 건져주겠다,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하지만 술 맡은 관원은 요셉의 존재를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2년이 지나갔습니다. 어느 날 바로왕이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7마리 살찐 암소와 흉하고 파리한 암소 7마리의 꿈이었습니다. 바로가 잠에서 깨어났다가 다시 잠이 들었는데 이번에는 한 줄기 무성하고 충실한 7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7 이삭이 나오는데 그 마른 이삭이 충실한 이삭을 다 잡아삼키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애굽에 있는 모든 현자들과 그리고 점술가들을 다 불러 모았지만 어느 누구 하나 바로의 꿈을 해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서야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해 내었습니다. 폐하, 꿈을 기가 막히게 해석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누구오? 네, 지금 왕궁시대 감옥 안에 갇혀있는 요셉이라고 하는 히브리 종입니다.
보디발 장군의 가정총무로 있었는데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혀 있은 지 참 오래되었습니다. 그래요. 그를 당장 불러오시오. 요셉이 바로 앞에 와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그 꿈을 해석해 내었습니다. 그리고 나이 30에 일약 애굽 전체를 책임지는 국무총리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큰 흉년기에 접어들었던 애굽을 구출해내는, 구원해내는, 그리고 고대 근동 지역을 건져내는 구원자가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나중에 애굽 땅에서도 큰 흉년이 들게 되었고 가나안 땅에서도 큰 흉년이 들게 되었고, 이로 인하여 양식을 구하러 내려왔던 그 형들이 요셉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어린 시절 요셉이 꾸었던 그 꿈대로 그 형들이 지금 요셉 앞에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드라마지 않습니까? 자신을 죽음의 구렁텅이에 던져버렸고 애굽 땅의 종으로 팔아버렸던 그 원수 같던 형들이 지금 무릎을 꿇고 엎드려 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앙갚음하거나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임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나중에 그토록 그리워하던 아버지 야곱을 애굽 땅으로 모셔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로왕의 허락을 받아 고센 땅에 자기 형제들이 살게 합니다. 한마디로 요셉의 생애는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 같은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요셉은 역경 중에서나 순경 중에서나 한결같이 하나님께 신실했다라는 것입니다. 역경 중에는 잘 믿다가 환경이 좋아지면 하나님을 배반하는 사람들과 요셉은 달랐습니다. 순경 중에는 잘 믿다가 어려운 일이 닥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거절하는 사람들하고는 또 달랐습니다. 그는 가나안 땅 아버지 집에 채색옷을 입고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던 그 시절이나 애굽 땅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하며 살았던 그때나 한결같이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환경이 바뀌었다고, 고난이 닥쳤다고, 아니면 성공했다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바라보았던 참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이러한 요셉의 삶을 한마디로 정리하면서 이 드라마틱한 요셉의 생애를 하나도 주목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승리와 성공을 최고로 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성공을 위하여 정말 애쓰고 힘을 다 쏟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관심, 하나님의 관심도 과연 그러한가라는 겁니다.
요셉의 생애가 얼마나 드라마틱하고 또 그의 믿음을 칭송할 만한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많은 업적들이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은 그 모든 업적보다도 이 세상의 성공보다도 어디에 초점을 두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인생의 마지막 순간 임종 직전에 보여준 그 믿음에 지금 하나님의 관심, 성경의 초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받게 되는 영적 교훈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끝이 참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시작도 중요하고 그 과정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가, 끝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으로 시작하고 육으로 끝을 맺는 것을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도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됩니다. 인생의 초반부나 중반부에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하면 다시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끝에 잘못되면 다시 회복하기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등산도 그렇지 않습니까? 산을 오를 때보다도 하산할 때 더 많은 사고가 난다고 하지요. 왜 그럴까요? 올라갈 때는 긴장도 하고 조심도 하고 힘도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하산할 때는 긴장이 풀어집니다. 뿐만 아닙니다. 올라갈 때 힘을 다 소진하는 바람에 기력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산할 때 사고나 조난이 잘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을 오를 때 내려올 여분의 힘을 남겨두어야 합니다. 요즘은 제가 자전거를 좀 타지 않는데요. 한 10년 전까지는 제가 자전거를 간간히 탔습니다. 한 번은 오랜만에 집에서 출발하여 한강으로 나갔는데요. 얼마나 시원하고 좋았는지 모릅니다. 마포까지 넘어간 것 같아요. 어느 지점에서 턴하여 돌아오는데 맞바람이 얼마나 센지 힘이 들었습니다. 난지공원 정도에 왔었을 때 기진맥진하여서 한참이나 쉬었다고 온 기억이 있습니다. 힘이 남아있다고 제 운동량에 비해서 너무 멀리 간 것이었어요. 그래서 돌아올 때 고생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운동을 많이 하지 않은 그 표시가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하기 위해서 꼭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지속적인 믿음의 훈련, 영성 훈련을 우리가 계속해 나가야 합니다. 성경 읽기와 묵상, 기도 생활을 지속적으로 해 나가셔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인생의 마지막 끝순간이 믿음으로 참 아름답게 마무리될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 개인적인 일로 어느 한 장로님 한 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서울에 섬기시는 교회가 있으신데 이분은 25년 넘게 이 행신동에 일터를 두고 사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무장로 은퇴를 작년에 하시면서 오히려 자택을 교회 옆, 서울에 있는 바로 교회 옆으로 옮기셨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노년이 되면 될수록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본당이 더 가까이 있어야 된다라는 평소의 생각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러시면서 웃으시면서 한마디 하셨습니다. 출퇴근하느라 6일이 힘들지만 주일 하루가 얼마나 복된지 모릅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만나고 난 후에 참 마음이 좀 좋았습니다. 느낌이 참 좋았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믿음의 끝이 좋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약속은 장래에 꼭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22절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죠. 시작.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요셉은 자신의 임종이 가까워졌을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애굽 땅에 영원히 틈 닦고 살 것이 아니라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떠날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애굽을 떠나갈 때 자신의 유골도 자신의 뼈도 함께 가지고 올라가서 저 약속의 땅에 매장해 달라고 유언을 남깁니다. 지금 요셉도 그러하고 그의 후손들 모두는 애굽 땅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가나안 땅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도 살고 있지를 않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언약의 땅, 약속의 땅으로 주셨다 하더라도 그 일이 성취된다고 하는 것은 정말 꿈 같은 일이고 지난한 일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고 신뢰했습니다. 우리 민족 전체가 지금 이 애굽 땅에 내려와서 살고 있지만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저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올리시게 할 것이고 저 땅을 비전의 땅으로 삼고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확고한 믿음이 이 요셉 속에 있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정말 암울하게 보이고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일 것처럼 보이지만 어제나 오늘이나 언제나 동일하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약속하신 대로 성취하여 주실 것을 요셉은 믿고 있었습니다. 자신은 지금 죽어가고 있지만 먼 장래의 후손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줄을 그는 확신했습니다. 그랬기에 지금 그의 마지막 유언은 너희가 살 땅은 이 애굽 땅이 아니라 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다. 그리고 언젠가 이곳을 떠나게 될 때 나의 유골도 함께 가지고 가서 그 땅에 묻히게 해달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이 부분, 요셉이 마지막 임종시 했던 바로 이 믿음을 귀하게 보셨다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비록 이 패역한 세대 그리고 패역한 땅에 살고 있지만 장래에 들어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더 나은 본향은 천국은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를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신 말씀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가져야 될 삶의 태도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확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이 시작되어질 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실상이 뭐라고 했습니까? 히포스타시스라고 했어요. 이 히포스타시스라는 말은 세 가지 뜻을 가지고 있었다고 했죠. 첫째, 우리가 바라보는 것들이 무너지지 않게 만드는 토대, 기초가 되는 것이다 라고 했고, 둘째는 우리가 바라보는 것들의 확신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라보는 것들의 실체, 본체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지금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를 않아요. 그런데 믿음을 가지게 되면 그 하나님의 약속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지해 줍니다. 그리고 내 마음속에 그것을 확신으로 가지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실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실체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그림자와 같은 것이지만 이 그림자를 비춰주고 있는 실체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입니다. 성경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이는 세계가 전부라고 생각하면서 살지만 성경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 보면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에 보이는 모든 것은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우유만 유효기간이 있는 것이 아니라 건물도 사람도 정권도 모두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효기간이 지나면 이 세상의 것은 다 썩어 없어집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세계는 영원합니다. 믿음은 바로 이 보이지 않는 세계를 바라보는 것이고 확신하는 것이고 그 실체를 나의 것으로 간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왜 믿음이 필요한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 사이에는 영적인 시차가 있기 때문입니다. delay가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일을 분명히 성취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delay가 있어요. 영적 시차가 있어요. 이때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요셉은 마지막 임종시에 눈앞에 보이지 않는 먼 장래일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00년이 지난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갑니다. 믿음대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 사이에 영적 시차가 있는 그 갭을 메꾸어주는 믿음 말입니다. 멀리 성취되어질 그것을 지금 이 현장 속에서 확신하는 것, 바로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해 나가는, 약속과 성취 사이에서 믿음이 없어서 무너지고 쓰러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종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심어주라입니다. 요셉이 죽으면서 마지막으로 할 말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너희가 애굽에서 떠날 때 자신의 유구를 들고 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 묻어달라고 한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요셉은 어린 시절 17년을 제외하고 평생을 애굽에서 살았습니다. 노예로 팔려왔지만 애굽의 2인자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냥 총리가 아닙니다. 큰 흉년의 위기 속에 있는 애굽을 위기 속에 건져내었던 탁월한 총리였고, 바로뿐만 아니라 온 애굽의 백성들이 칭송하는 총리입니다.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고 누리고 있었던 것들이 얼마나 많았고 좋았겠습니까? 그러나 이 애굽은 언약의 백성이 영원히 틈닦고 살아가야 할 땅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비록 죽지만 내가 묻혀야 할 곳은 이 애굽 땅이 아니라 가나안 땅이다라는 거예요. 바로 저것이 너희와 너희 후손들이 살아갈 땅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비전이 성취될 땅이다라는 거예요. 이 비전을 자신의 자녀와 후손들에게 남겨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전에 이스라엘 관광청 초청으로 이스라엘을 방문하고 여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게 큰 울림을 주었던 몇 가지 장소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의 초대 총리였던 벤 구리온의 무덤이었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성지를 방문하기 위해서 비행기를 타고 가면 텔아비브에 있는 공항에 내리게 됩니다. 근데 그 텔아비브에 있는 공항 이름이 벤 구리온 공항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총리의 이름을 그대로 딴 공항이에요.
이 다비드 벤구리온은 이스라엘, 지금 현대 이스라엘 건국의 아버지로 추앙을 받고 있는 분입니다. 그는 폴란드 출신의 유대인이었는데요. 바르샤바 대학을 다니던 1906년 20살의 나이에 이 가나안 땅으로 이주를 합니다. 그때는 아직 이스라엘이 독립되지 않았던 그 시절, 그리고 터키가 그 땅을 통치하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는 그 땅에 발을 내디디면서 그 땅을 하나님의 비전의 땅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신 그런 땅으로 확신하며 그 땅을 가꾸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가 발을 내디뎠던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었어요. 사람이 살기 좋고 농사 지을 수 있는 땅들은 다 이방인들이 차지하고 있었고, 남아있는 땅들은 해안 평야 지역, 이거 습지였거든요. 그래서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땅이에요. 그리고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땅이 남아 있었는데 저 네게브 사막이었습니다. 비가 적게 오기 때문에 사람이 살 수 없는, 짐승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땅이었어요. 그는 동료들과 함께 광야 한가운데로 물길을 내고 광야를 개간하여 젊은 시절을 보내었습니다. 나무가 전혀 없는 거친 네게브 사막 쪽으로 나무를 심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사람이 살 수 있는 푸르름이 있는 땅으로 개간해 갔습니다. 이후에 그가 정치에 투신하여서 건국 과정을 주도하면서 초대 총리가 되고 총리를 두 번 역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정치를 상징하는 인물이 돼요. 그런데 그의 삶은 현역에 있을 때보다 은퇴 이후에 더 빛이 났다라는 것입니다. 77세에 총리직에서 물러난 이 벤구리온은 예루살렘에 있는 안락한 저택을 마다하고 네게브 사막으로 들어갑니다. 아침에 땅으로 불리어지는 유목민 마을 스데보케르라고 하는 곳에 정착을 해요. 그때 주변 사람들은 만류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국부께서 저 사막 한가운데 들어가서 초라하게 살아가는 것이 정말 생소하기도 하고 또 민망하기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젊은 시절 그 광야에서 지냈던 그 시절을 회상하면서 이 사막의 노후 생활을 즐거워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런 얘기를 해요. 사막은 우리에게 언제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여기가 이스라엘의 르네상스의 터전이 됩니다. 우리가 척박한 이 땅에 심은 저 나무들을 보십시오. 내 눈에는 스위스나 스칸디나비아의 울창한 숲보다도 더 아름답습니다. 마치 어미가 자식을 키우듯 우리가 물 주고 정성들여 키웠기에 그러하지 않습니까? 우리 유대인들에게 사막은 창조의 공간입니다. 그렇게 그는 사막에 살았습니다. 팔순 노인이 낮에는 농사일을 하고 밤에는 글을 썼습니다. 총리는 한 번에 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사막에 꽃을 피우는 일은 수천 수만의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지 않느냐 하며 사막에 사는 기쁨을 그는 칭송했습니다. 그랬던 그가 87세의 나이로 이제 세상을 떠날 때 그의 마지막 유언이 뭔지 아십니까? 자신을 국립묘지에 안장하지 말고 시나이 반도 저 시나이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네게브 사막 아인 아브닥 협곡에 묻어달라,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가 네게브 사막 한가운데 묻히기를 원했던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이스라엘 다음 세대가 계속해서 이 척박한 네게브 사막을 개간하여 사람 사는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만들어 가라는 뜻이었습니다. 그의 유언은 이스라엘 국민들 사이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청년들이 사막 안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약속의 땅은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거친 땅에 땀을 뿌려가며 일구는 것이라는 것을 알았고 그 비전에 하나둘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네게브 사막에 그의 이름을 딴 벤구리온 대학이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연구개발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벤구리온 대학 사막연구소에서는 지금도 태양광 발전, 그리고 환경과 생태 연구, 수자원 연구 개발을 끊임없이 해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그곳에 가서 보았던 충격적인 한 사건은 사막 땅 한 깊은 곳에 지하수를 끌어내어서 양어장이 그 사막 한복판에 있었고 팔뚝만한 그런 잉어들이 펄떡펄떡 뛰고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바다 새우까지도 그 사막 한가운데서 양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벤구리온은 비전의 사람이었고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 비전이 성취되는 것을 두 눈으로 확인하며 제 자신 얼마나 흥분했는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참으로 많이 있지만 우리가 정말 우선순위에 두고 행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꿈과 비전을 온몸으로 심어주고 보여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을 쫓아 행하는 이 세대 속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더 나은 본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삶으로 우리의 자녀 세대들에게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입술로 증언하고 증거하는 어른 세대가 되셔야 합니다. 이 세상에 하지 못하는 일들, 오직 교회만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 아이들에게 심어주셔야 합니다. 공동체 훈련, 성품, 인품, 지성, 영성 훈련을 통하여 넓은 세상 볼 줄 알고 작은 풀잎 하나까지도 사랑할 줄 아는 아이로 우리는 세워가야 할 것입니다. 어제 저희 딸 손다혜 선생이 졸업한 고등학교 은사를 친구들과 함께 선생님을 찾아뵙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아기를 좀 보게 되었는데요. 학교 가서 이제 선생님을 뵙고 친구들과 돌아와서 얘기를 몇 가지 했습니다. 그때 담임 선생님께서 지금 이제 교장 선생님이 되어 계신다고 하는데요. 고등학교 시절에 그 기억들을 하나하나 다 가지고 계시더라고. 그러면서 얘기를 해주면서 요즘 아이들이 너희들 때하고는 너무 다르다라는 얘기를 해요. 상당히 이기적이고, 그리고 또 너무 유약하고 뭐 이런 얘기들 좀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제가 이번 하이비 캠프 제주도 비전 트립을 통해서 아이들과 함께 지내면서, 아, 이전의 아이들과 너무나도 지금 많이 다르구나, 너무나도 약해져 있구나, 체력도 약하고 지성도 그렇고 영성도 그렇고 모든 영역들이 그래요. 그걸 어디에서 누가 가르치며 훈련할 수 있을까? 저는 그것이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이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세상에 어떻게 해줄 수 없는 일이에요. 부모도 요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 한둘 키우는데 어떻게 그 아이들의 그것을 어떻게 해주겠어요? 마음이 여려가지고, 안쓰러워가지고. 교회가 그 일을 할 수 있다. 무엇보다도 교회는 이 세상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꿈과 비전을 심어줄 수 있는 곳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넓은 세상도 볼 줄 알고 작은 풀잎 하나까지도 사랑할 줄 아는 그러한 성품을 가지고 있는 리더를 길러낼 수 있는 곳이 저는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하여서 우리 홍익교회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과 은사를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고 목양하는 우리 목자와 교사와 간사들을 교회는 귀히 여기도록 하십시다. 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를 위하여 헌신하는 헌신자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다음 세대를 끊임없이 축복하도록 하십시다. 이번 제주도 비전트립과 하이비 캠프를 진행하면서 참 감사한 것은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며 아이들을 축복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온 교회가 헌금해 주셨고 기도의 용사들의 아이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하여 중보기도해 주셨고 우리 시무장로님들께서는 제주도에 다 내려오셔서 아이들을 축복해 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저에게는 소박한 꿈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인데요. 은퇴 이후에 저는 비전센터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다음 세대를 위하여 제 마지막 생애를 헌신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떤 꿈, 어떤 비전을 보여주셨습니까? 그 비전을 믿음으로 선언하고 삶으로 몸으로 보여주는 믿음의 사람, 또 믿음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만을 위하여 쫓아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승리와 성공만을 위하여서 다른 박질 치고 있는 이때 우리에겐 더 나은 본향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 더 나은 본향을 향하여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주신 그 꿈과 비전, 지금 눈앞에 당장 보이지 않지만 장래에 꼭 성취되고 완성시켜 주실 그 실체를 향하여 믿음으로 선언하고 선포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우리 홍익교회를 통해서 수많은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용사로, 비전의 용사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위대하게 우리의 자녀들을 만들어 주시고 우리 홍익교회 자녀 세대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